먹고 싶어? 이건 소고기야. 근데 조금 뜨거워가지고 할머니가 좀 불고 있었어. 어때? 맛이 어때? 소고기하고 청경채하고 고구마도, 아, 고구마는, 아, 고구마야. 고구마가 또 줄었어. 고구마, 성, 청경채, 그리고 소고기. 엄청 맛있나 보네. 기다려. 후, 후, 후. 불고 있잖아. 좀 뜨겁단 말이야. 좀 뜨뜻할 것 같단 말이야, 아무래도. 어때? 아니야? 식었어? 우, 알았다고. 어우, 잘 먹네. 다 식었나 보다, 이제. 음, 한 삼십 초만 하면 되겠지? 쌀을 곱게 갈아가지고 불려서, 아니, 불려가지고 갈은 다음에 한 여덟 배의 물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런데 재료를 꼬박꼬박 무게를 딱딱 달아서 하기는 그렇고, 할머니는 그냥 적당히 조금씩 조금씩 알아서 맨 처음에만 양을 딱 무게를 달았다가 그 다음부터는 매번 달진 않아. 그걸 어떻게 맨날 달겠어. 그냥 적당히 알아서 해야지. 안 그래?
다 먹었지 너?
음, 다 먹었어? 음, 너 오늘 엄-, 광명 동굴도 갔다 오고 아주 엄청 좋겠다.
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했잖아요.
아이스크림? 지금 누가 주스 먹자마자 아이스크림을 주겠어? 좀 기다려야겠지?
싫어요.
저거 하나만 본다 그랬으니까 끄자.
아니에요.
오!
한 개만 더 보고요.
왜? 넌 이렇게 말을 안 들으면서 할머니한테는 딱 달라고 막 먹을 거 달라고 그렇게 약속을 지키라고 막 그러면 되겠어? 너는? 안 되겠지? 어머, 어머. <laughs> 아유, 요건 요런 색이 나네요, 오늘. 착착착. 맛있다. 역시. 잘 먹네. 너는, 리안아, 너는 우유보다 이유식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. 하지만 우유도 꼭 먹어야 된다고. <clears throat> <laughs> 짬짬짬. 이유식 먹이기가 더 쉬운데 그렇다고 이걸로 다 때울 수는 없어. 우유는 따로 먹어야 해. 그렇지. 감기도 다 낫고 이젠 좋네. 발은 왜 요렇게, 발은 요렇게 왜 흔드는 거야? 먹으면서. 응? 제비, 제비 새끼 같으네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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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<laughs> 자, 오빠 정신 저기 나갔을 동안에, 테레비에 정신 나갔을 동안에 얼른 먹자. 너는 볼 거 없어. 여기 보라고. 아이고, 아이고, 꼭 찔렀네. 아이고, 미안해. 자, 그만. 촬영은 여기서 중단.